예, 안녕하십니까. 세븐모빌의 이형극 대표입니다. 저희 세븐모빌은 B타입, A타입, 이제 B타입하고 A타입이라고 하는 것은 차체를 손을 대지 않고 있는 차를 그대로 안에 내장을 캠핑카로 이제 구조 변경하는 업체거든요. A타입은 대형 버스, B타입은 이제 중형 캐빈을 가지고 있는, 자체 캐빈을 가지고 있는, 예, 그런 이제 화물차나, 예, 승합차를, 예, 개조하는 업체입니다. 이번에 저희, 제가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어, 이베코 에이치 쓰리 라지라는 모델인데요. 이베코의 밴으로 나오는 차량들 중에 이 차가 사-, 밴이거든요. 밴은 이제 이인승 차에 뒤쪽이 전부 다 화물칸이에요. 뭐 벤츠에서도 있고 이베코, 이베코도 있고 여러 회사들이 외국에는 있는데, 저희 회사에는 이제 대표적인 회사가, 어, 현대에서 솔라티라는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르노의, 예, 르노마스터 밴이라고 있습니다. 솔라티 같은 경우에는 이 모델의 에이치 원 정도의 크기가 정도 됩니다. 이 모델이 이제 에이치 원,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가 있는데, 요 모델의 총 길이가 칠천육백이에요. 칠천육백. 그 다음에 카운티가 칠천백이거든요. 그 카운티보다도 오십 센티미터가 더 크다 보시면 되고, 요즘에 나오는 이제 카운티의 초장축이 칠천칠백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보다는 초장축보다는 이제 십 센티미터가 적고, 일반 그냥 카운티 long body보다는 오십 센티미터가 긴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요 크기가 사실은 뭐 손님들 입장에서 또 부담스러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말고 에이치 쓰리가 있고 에이치 투가 있고 에이치 원이 있습니다. 예, 뭐 종류별로 이렇게 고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솔라티하고 일단은 장단점이, 어, 솔라티보다는 하체가 조금 더 이 차가 안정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차는 이제 보시다시피 복륜 타이어입니다.
솔라티는 단륜 타이어고, 아무래도 복륜 타이어가 하중이라든지 하체 부분이 굉장히 또 튼튼하죠, 그죠? 그리고 어디 어, 험로를 갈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 험로를 가다가 예를 들어서 타이어가 파스가 나거나 펑크가 나면 또 이제 복륜 타이어 같은 경우, 그 경우에는 어느 목적지까지 다시 가서 어, 수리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안전한 이제 조건을 갖추고 있다 보시면 되고, 뭐 사륜구동은 아니지만, 예, 그래도 복륜에 접지력이 복륜이면, 복륜이면 접지력이 높다고 봐야 되잖아요. 접지력이 높은 상태에서, 예, 차고가 높고 아무래도 험로 주파 능력이 어, 조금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되고, 이 차를 이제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보통 어, 시베리아 횡단이나 유라시아 횡단을 목적으로, 예, 이베코 차량을 이제 캠핑카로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물론 현대도 뭐 세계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오지나 외지에 갔을 때, 타국가에 갔을 때, 어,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다고는 알고 있지만, 어, 어, 그래도 이 이베코라는 브랜드는 전 세계 트럭들이 우리나라에도 엄청나게 많아요. 이, 이제 이베코라는 트럭이. 그러니까 에이에스가 용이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현대자동차보다는 조금 더 유, 유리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 갔을 때 뭐 엔진이 고장나거나 차가 문제가 생겼을 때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조금 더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아무튼 이제 이 캠핑카를 이제 세븐에서 요번에 개발하면서 최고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시베리아 횡단, 굉장히 혹한, 혹한에, 예, 그 버틸 수 있는, 예, 그런 차를 만들자는 취지에서 뭐 보일러 시스템이라든지 단열 시스템이, 예, 다른 차들에 비해서 한 두 배, 세 배 정도 보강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철거 때부터 이제 파이프 보강, 그 다음에 안에 내장재, 다 단열 페인트, 그 다음에 보일러 시스템, 보일러가 이제 물통을 녹인다든지 우리 수전 쪽 호스 라인에, 모든 호스 라인에, 어, 보일러 시스템이 가동하도록 다, 어, 되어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태양광이 지금 현재 이 차는 구백 와트까지 올라갔는데요. 어, 천이백 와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천이백 암페어가 들어갔고, 배터리야 뭐 원하시는 뭐 만큼 다 넣어 드릴 수 있고, 물탱크가 사백 리터, 예, 들어갔습니다. 차량 금액이 이 차가 지금 현재 팔천오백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팔천오백만 원이고 에이치 투, 에이치 원 사양이 좀 내려갈수록 차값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안에 저희 세븐에서 제작하는 금액은 이 차 기준으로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예. 뭐 여기서 뭐 배터리가 더 추가된다든지 태양광이 더 추가된다든지 하면은 금액은 이제 조정하셔야 되고요. 저하고 일단 육천오백만 원 예상하시면 되고, 뭐 완벽하게 뭐 지금 현존 세븐모빌의 모든 기술력을 이 차에다가 쏟아 부었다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현존 대한민국의 모든 캠핑카 중에 가장 스펙이 높다. 스펙이 높고 그 다음에 퀄리티가 좋고 그 다음에 완성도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우리 세븐모빌은 커스텀 제작 전문 기업이잖아요. 제가 만들어서 제가 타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고객들을 위한 그런 차를 만들어 드리도록 항상 끊임없이 이 사업 한동안은 계속 노력하고 튼튼하고 견고하고 안전한 그런 가족의 행복을 책임지는 그런 캠핑카 만드는 기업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